이백십칠 번 문제는 이백십오 번 문제랑 거의 비슷하지 않았나 싶은데요. 제가 볼 때는 비슷하다라고 얘기를 할 수 있었던 것 같습니다. 자, 맞아요?
네.
네. 자, 그러면 얘 같은 경우에는 어 그거를 이렇게 나오게 됐을 때 이제 어떻게 풀 거냐? 역시 아까 이 옆에 있는 문제랑 똑같다는 거죠. 자, 얘 같은 경우에는 A, B, A, D, E, F라고 얘기했네요. A, D, F, D가 이렇게 얘기했다. 이 황금 삼각형이다. 닮은 삼각형을 우리가 무슨 삼각형이란다?
황금 사각형.
그렇지. 황금 사각형이다라고 얘기한다라고 하고 있네요. 자, 여기 아래 그림에서 A, D, F, D가 황금 사각형이고 얘가 정사각형이다라고 얘기했습니다. 그때 얘 길이가 사라 했을 때 이 길이는 얼마냐라고 물어봤죠. 자, 얘가 x라고 얘기를 하면 정사각형이니까 얘도 x고요. 얘 역시도 x입니다. 맞습니까?
맞습니다.
자, 닮음으로 얘기하면 얘 대 얘의 비는 사 대 x입니다. 그렇죠? 자, 사 대 x인데 그 사 대 x가 지금 어떻게 되면 얘 대 얘였잖아. 짧은 거 대 긴 거였지. 그럼 여기 큰 걸로 보면 얘가 x 대 요렇게 와줘야겠지. 그래서 x 대 어, 같다. x 대 x 플러스 사와 같다. 따라서 x제곱은 같습니다. 사 엑스 플러스 십육과 같고요. x제곱 마이너스 사 엑스 마이너스 십육은 이퀄 영과 같더라. 따라서 이때 x의 값이라는 것은 짝수 공식 이 풀마 루트 이의 제곱 사 플러스 십육으로 이 플러스 마이너스 이 루트 오가 나오게 되는데 길이가 음수일 순 없으니까 정답은 사 번 되겠다. 이렇게 된다라는 거지.